처음으로 공개된 오십억 원 신혼집, 영탁, 결혼 준비 중 드디어 숨겨진 진실 밝혀. 날짜는 미공개. 가수 영탁이 드디어 입을 열었다. 팬들 사이에서 수개월간 돌고 있던 루머, 숨기고 싶었던 진실, 그리고 무엇보다 충격적인 오십억 원짜리 신혼집 이 세상에 드러났다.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영탁, 직접 입 열다. 모든 소문은 결국 진실을 향한다. 그리고 그 진실의 문을 연 건 다름 아닌 영탁 자신이었다. 지난 주말, 서울 강남의 조용하면서도 눈부신 고급 주택가에서 포착된 한 장면은 사람들의 이목을 단숨에 사로잡았다. 단순한 외출이 아니었다. 검정 선글라스와 모자에 얼굴을 감췄지만 그가 누구인지 알아보는 데는 오래 걸리지 않았다. 바로 수많은 히트곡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아온 트로트 스타 영탁. 그런데 시선을 더욱 끈 것은 그의 옆을 함께 걷던 한 여성의 존재였다. 단정하고 우아한 분위기의 그녀는 철저히 베일에 쌓여 있었고 두 사람은 말없이 조심스럽게 신축 고급 빌라 안으로 들어섰다. 그 순간 사람들은 직감했다. 이곳이 단순한 주택이 아니라 바로 영탁의 신혼집이라는 것을. 오늘 오전 밀라그로 엔터테인먼트는 마침내 공식 입장을 내놨다. 오랜 침묵 끝에 사실은 이렇게 시작됐다. 영탁 씨가 결혼을 준비 중인 것이 사실이며 최근 새 보금자리를 마련했다 는 발표는 예상은 했지만 여전히 놀라움을 안겼다. 그러나 진짜 충격은 그 다음에 있었다. 그 주택은 무려 오십억 원대의 단독주택. 단지 고가라는 이유로만 주목받는 것이 아니다. 관계자에 따르면 해당 주택은 두 사람이 처음부터 함께 구상하고 설계에 참여해 하나하나 만들어낸 사랑의 결실이었다. 벽 하나, 조명 하나에도 둘만의 이야기가 담겨있는 셈이다. 결혼식 일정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이 모든 준비는 단지 세레머니를 위한 것이 아닌 진심을 담은 미래를 위한 약속이었다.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영탁은 지금 인생의 새로운 장을 써내려가고 있다. 신혼집 내부 최초 공개, 마치 드라마 세트장 같은 고급스러움. 그동안 단지 소문으로만 떠돌던 그 공간이 마침내 세상의 빛을 보았다. 보도 직후 영탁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한 편의 짧은 영상을 올렸다. 영상 속 그는 밝지만 조금은 긴장된 표정으로 오랫동안 숨겨온 공간의 일부를 조심스레 공개했다. 사실 이 집을 준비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집을 통해 우리 둘의 이야기를 담고 싶었거든요. 담백한 한마디였지만 그 안에 담긴 무게는 결코 가볍지 않았다. 영상이 시작되자마자 보는 이들의 시선은 단번에 압도됐다. 탁 트인 대형 유리창 너머로는 남산의 사계절을 그대로 담을 수 있는 파노라마 뷰가 펼쳐지고 햇살은 고요하게 대리석 바닥 위를 미끄러지듯 흘렀다. 세심하게 선택된 가구 하나하나에는 정성과 취향이 녹아 있었고 벽면을 장식한 미술 작품들은 두 사람의 감성을 고스란히 드러냈다. 거실 끝에 위치한 음악 작업실엔 영탁의 기타와 녹음 장비들이 조용히 놓여 있었고 그 자체로도 뮤지션의 일상이 자연스럽게 스며든 사랑의 공간임을 증명하고 있었다. 팬들은 숨을 죽인 채 몇 초 되지 않는 영상에 몰입했다. 누군가는 마치 드라마 한 장면 같다 고 감탄했고 또 다른 이는 이제야 진짜 결혼이 실감난다 며 가슴 벅찬 메시지를 남겼다. 그 공간은 단지 집이 아닌 두 사람이 함께 그려온 미래의 풍경이자 사랑이 살아 숨쉬는 하나의 세계였다. 그녀는 누구인가? 여전히 베일에 싸인 예비 신부. 이제 모든 것이 드러난 듯 보였지만 가장 핵심적인 한 조각은 여전히 어둠 속에 남아 있었다. 신혼집이 공개되고 결혼 준비 소식이 공식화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팬들과 대중의 눈길은 단 하나의 질문으로 쏠렸다. 바로 별표 별표, 영탁의 예비 신부는 과연 누구인가? 별표 별표였다. 소속사는 신속하게 입장을 정리했다. 비연예인이며 사생활 보호 차원에서 어떤 정보도 공개할 수 없다는 입장은 단호했지만 그 한마디로 모든 궁금증이 잠재워질 리는 없었다. 오히려 비밀이 길어질수록 세간의 호기심은 더 짙어졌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그녀의 직업, 외모, 성격, 심지어 출신 학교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가설이 떠돌았고 연예부 기자들은 앞다투어 단서를 좇기 시작했다. 한 방송국 관계자는 소문은 많지만 확인된 건 없다. 그만큼 관리가 철저하다. 며 말을 아꼈다. 하지만 결국 흘러나온 몇 줄의 정보가 있었다. 복수의 언론 보도에 따르면 그녀는 미술계에서 활동 중인 예술가 혹은 큐레이터로 조용한 성격에 자기 세계가 뚜렷한 인물이라는 전언이다. 두 사람은 공통의 지인을 통해 자연스럽게 인연을 맺었고 만남 초기부터 대중의 시선을 경계하며 조심스럽게 관계를 이어왔다고 한다. 그녀의 정체는 아직 정확히 드러나지 않았지만 오히려 그 미스터리함이 사람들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있다. 조용한 예술가와 무대 위의 스타가 어떻게 사랑을 키워갔는지 그 숨겨진 이야기들은 어느새 한편의 멜로 드라마처럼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재생되고 있다. 숨겨왔던 진실, 그리고 용기 있는 선택. 언제나 유쾌하고 친근한 모습으로 무대 위에 섰던 영탁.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팬들과 마음으로 소통하는 아티스트였다. 수많은 방송과 팬미팅, 에스엔에스를 통해 그가 보여준 진심 어린 소통은 늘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어왔다. 그런 그가 왜 가장 중요한 인생의 전환점을 조용히 감춰야만 했을까? 의문은 있었지만 그 이유를 듣는 순간 오히려 고개가 끄덕여졌다. 팬들이 상처받을까봐, 그리고 아직 준비가 덜 된 상태에서 공개하면 더 혼란스러울 것 같았어요.
짧지만 무게감 있는 이 고백은 오랜 시간 동안 홀로 감당했을 마음의 무게를 고스란히 드러냈다. 모든 것을 드러내야 하는 연예인의 삶 속에서도 그는 사랑을 보호하기 위해 침묵을 선택했고 동시에 팬들과의 신뢰도 저버리지 않기 위해 고민을 거듭했다. 그리고 마침내 용기를 냈다. 진심은 결국 말이 아니라 행동에서 드러나는 법. 그의 진솔한 고백에 팬들의 반응은 따뜻했다. 놀라움보다 먼저 찾아온 건 이해였고 서운함보다는 축복이 앞섰다. 트위터, 인스타그램, 팬카페 등 곳곳에서는 이런 결정을 하기까지 얼마나 고민했을지 느껴진다. 우리가 응원하는 이유는 음악뿐 아니라 당신의 사람됨이니까요. 같은 메시지가 잇따랐다. 그의 선택은 단순한 연애 사실 공개가 아니라 오랜 사랑과 신뢰를 지켜온 한 남자의 책임 있는 결정이었다. 그리고 그 결정은 그를 더 깊이 이해하고 더 강하게 지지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다. 때로는 침묵이 가장 큰 배려이고 그 침묵을 깨는 순간은 가장 큰 용기가 된다. 영탁은 지금 그 용기의 순간 한가운데 서 있다. 결혼식은 언제? 가장 소중한 순간, 조용히 나누고 싶어요. 수많은 축하와 관심 속에서도 영탁은 단 한 가지에 대해서만큼은 조심스러웠다. 결혼식 날짜, 공식적인 발표는 아직 없었다. 아니, 어쩌면 이미 정해져 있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 날짜는 아직 세상에 알려지지 않았다. 이유는 단순했다. 너무도 소중하기 때문에 그 순간만큼은 조용하고 진심 어린 방식으로 나누고 싶다는 바람에서였다. 인터뷰 말미, 그는 망설임 없이 진심을 전했다. 언젠가 공개할 수 있는 날이 오면 제일 먼저 팬들에게 말하고 싶어요. 그게 제가 지켜온 약속이니까요. 짧지만 단단한 이 말은 수많은 말보다 더 깊게 다가왔다. 세상의 축복을 받는 것도 기쁘지만 진짜 행복은 때로 소박한 곳에서 피어난다는 것을 그는 알고 있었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보다 서로를 바라보는 따뜻한 눈빛, 수많은 박수보다 조용한 축복 속에서 시작되는 인생의 새 페이지. 영탁은 바로 그런 순간을 꿈꾸고 있었다. 무대 위에선 언제나 당당했던 그였지만 인생의 가장 사적인 장면 앞에서는 한 사람의 남자로서 진심을 다해 준비하고 있었다. 팬들도 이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 그래서 더 묻지 않고 더 깊이 이해하며 묵묵히 응원하고 있다. 공개 여부는 중요하지 않았다. 중요한 건 그가 언제나처럼 진심으로 사랑을 대하고 있다는 사실. 결혼식의 날짜보다 그 마음이 더 소중하게 느껴지는 이유다. 한 걸음 더 성숙해진 영탁. 이제는 인생의 새로운 챕터로. 화려한 조명 아래에서 수많은 무대를 빛내온 남자. 그 이름만으로도 무대를 채우던 트로트 스타 영탁. 하지만 이번엔 무대가 아닌 삶이라는 더 깊은 무대 위에서 또 다른 모습을 드러냈다. 오십억 원에 달하는 신혼집, 철저히 감춰왔던 연인과의 조용한 사랑, 그리고 주저없이 진심을 털어놓은 용기 있는 고백까지. 이번 보도는 단지 연예 뉴스가 아닌 한 남자의 성장을 조명하는 이야기로 다가왔다. 그동안 가수라는 이름 뒤에 감춰져 있던 인간 영탁은 이제 스포트라이트보다 더 진솔한 빛 아래 서 있다. 사랑을 지키기 위해 선택한 침묵, 그리고 그 사랑을 인정하며 보여준 결단력은 그가 단순히 인기를 좇는 연예인이 아니라 진짜 삶을 살아가는 한 사람임을 증명했다. 그는 더 이상 노래로만 위로를 전하는 사람이 아니다. 그 자체로, 삶의 태도로 팬들에게 메시지를 건네고 있다. 이제 그의 인생은 새로운 장을 맞이한다. 여전히 수많은 도전과 변화가 기다리고 있겠지만 그가 어떤 길을 택하든 팬들은 그를 믿고 함께 걸어갈 준비가 되어 있다. 무대 위에 영탁을 사랑했던 이들은 이제 무대 밖의 영탁 역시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다. 그의 인생 이막이 어떤 노래로 채워질지는 아직 아무도 모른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하다. 그 노래는 사랑과 진심, 그리고 성숙으로 빚어진 가장 아름다운 멜로디가 될 것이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항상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의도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문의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